안 사라진다고 이렇게 말하니까 엄마가 바지를 내리래. 그래서 바지를 깐 다음에 이제 고양이 자세 하- 하고 고양이 자세하고 엄마가 면봉 가져와가지고 막 똥꼬를 찌름. 그래서 움찔움찔 하는데 이제 면봉으로 엄마가 그 촌충이라고 하나요? 엄청 작은 기생충 같은 거 그거를 똥꼬에서 막 긁어낸 거임. <laughs> 야, 엄마 쌀쌀해가 아니라 그때 똥꼬에서 기생충이 나왔었는데 그때가 생각나네요. 똥꼬 간지러 하면은 엉덩이에서 기생충이 나온다는 거 아시나요? 막 진짜 막 일 센티미터, 이 센티미터 이런 기생충이 나온 게 아니라 한 이 밀리미터? 진짜 기어다니는 게 근근히 보일 정도로. 그래서 면봉에서 이렇게 긁어낸 다음에 보라고 이거 어? 좀 깨끗이 살라고 이렇게 말했던 게 기억이 나네요. 이걸 밟고 가는 건데 아, 도중에 멈추면 안 되나? 울타리? 근데 울타리는 못 올라가.